내가 이름을 몰랐다고 했는데 이 절이 센소사. 내가 아까 촬영한 거는 작은 본당. 지금 보이는 앞에 저기 본당, 센소지 본당입니다. 이제 이름을 알았지요? 그 좀 유명한 센소지. 결론적으로 내 숙소는 센소지에서 좀 가깝네요. 아침부터 <laughs> 사람이, 학생들도 학교 안 가고 <laughs> 소풍 온 모양이네요. 어제 <laughs> 옛날에 내가 한번 와본 경험이 있는 절입니다. 그때 왔는 게 아마도 한 7, 8년 됐지 싶은데, 예, 이렇게 센소지 기념품이었는데, 나는 아까 들어오기를 옆쪽에서 들어왔네. 옆쪽, 센소지 옆쪽에서 들어왔는데, 이제 지금 내가 이제 가는 이쪽이 이제
모르겠다. 솔직히 기억 안 나.
정문입니다. 정문. 정문 왼쪽으로 들어와서 지금 정문 쪽으로 가는 그런 셈이네요. <laughs> 아, 맞네. 옛날에는 저 정문 쪽으로 와서 들어왔고, 지금 이제 옆문에서 들어오니까 아침부터 사람이 많네. 지금 내가 보이는 이게 입구 반대쪽으로 이제 나가는 길입니다. 자, 일단 촬영을 일단 컷 엔딩 해야죠. 엔딩. 자, 한번 마지막에 줌으로 당겨봐서 엔딩 할까요?
센소. 아침에는.